안녕하세요. 2021년 더리뷰 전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더 리뷰는 TV조선과 아트 전문 미디어 아트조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노블레스와 컬렉터를 위한 인사이트가 담긴 아트나우 매거진이 연합해 창립한 전시형 아트쇼로 올해 첫 회를 개최합니다. 본 전시는 양 미디어사에서 심도 깊게 다루었던 동시대 미술 작가들의 인터뷰를 다시 하나의 매거진에 모아보고 오프라인 전시 공간에서 그들의 작품을 실제로 만나보는 컨셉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전시 기간은 10월 7일 VIP preview를 시작으로 8일부터 17일까지 조선일보 미술관과 노블레스 컬렉션 두 곳에서 동시 진행됩니다. 여기 보시는 자료가 더리뷰 매거진인데요. 참여 작가들의 지난 인터뷰가 모두 한 권에 실려 있습니다. 전시장에서는 다 못 듣는 작가의 일상의 관심사에서부터 작업의 영감에 이르기까지 인터뷰를 통해 살짝 먼저 만나보시고 전시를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전시장 안쪽으로 이동하셔서 작품들을 만나보시죠. 전시장 출입구에서 제일 먼저 만나보실 작품은 김재용 작가의 도넛 작품입니다. 상하이 Loves Donut이라는 기사로 아트나우 26호에 피처링 되었던 김재용 작가는 2019년 중국 파오롱 미술관에서 국내 작가 최초로 개인전을 선보였습니다. 욕망과 환희, 그리고 탐욕과 소비에 대한 유머러스한 풍자를 담은 작가의 재미있는 도넛 작품은 전 세계 컬렉터들에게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정수영 작가는 일상의 소재들로 동시대의 초상을 그려내는 작가입니다. 그녀의 작품에는 사물과 공간만이 존재할 뿐 인물은 없습니다. 오히려 주인 없이 비어진 그 공간에 사는 누군가를 상상해 보게끔 합니다. 일상의 사물을 선택하는 매 순간순간에는 개인의 취향과 공동체의 요구가 동시에 반영됩니다. 오롯이 나를 위해서 그 사물을 소비하는 듯 하지만 사실 우리는 그 사물을 소비하는 나의 모습을 타인에게 보여주고자 한 것인지도 모르죠. 정수영은 이렇듯 사적인 공간과 공적인 공간의 묘한 엉킴을 통해서 동시대의 고민과 사유를 보여줍니다. 백현진은 화가, 설치예술가, 행위예술가, 음악가, 배우, 감독, 그래픽 디자이너 등 다양한 분야를 가로지르는 멀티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뚜렷한 계획이나 목적 없이 과정 속에 몸을 맡겨 직관적으로 수행하는 페인팅은 이러한 다채로운 활동을 가능케 하는 그의 구성 능력을 가감없이 드러냅니다. 그에게 있어 캔버스 화면은 몸짓, 동작, 시적, 음악적 리듬이 중첩되는 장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만나보실 대작은 짐 마이어슨의 작품입니다. 3m에 달하는 거대한 페인팅 두 점이 클론처럼 전시되어 있습니다. 왼쪽의 작품은 2019년도에 완성한 13 Hours Ahead of NYC라는 작품입니다. 저는 마치 이 작품이 시간여행을 하는 타임머신과도 같게 느껴졌는데요. 시 공간이 왜곡되고 섞여 있는 듯한 이러한 화면을 그려내는 것은 작가의 독특한 성장 배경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인천에서 태어나 미국의 스웨덴계 유태인 집안으로 입양되어 보내진 작가는 본인의 정체성에 대한 혼돈과 뿌리를 찾고자 하는 끝없는 갈망을 담은 작업을 이어왔습니다. 뉴욕, 파리, 홍콩을 거쳐 지금은 서울에 정착한 짐 마이어스는 아트나우 26호 코리안 아티스트의 주목할 작가로 선정, 피처링 되었으며 최근 조연화랑과 갤러리2 평창, 중선농원에서 리턴 전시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얼굴의 미세한 솜털과 땀구멍까지 세밀히 묘사해 사진으로 착각하게 하는 인물화 연작을 선보이는 강강훈 작가는 극사실주의의 기본 원리인 리얼리즘 원리에 충실하면서도 동시에 미술사조의 특질을 배제합니다. 그의 작품은 주관을 내재하고 있으며 단순히 재현의 차원에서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인물의 감정선을 따라 내연의 세계로 진입하려 합니다. 그의 미학적 태도는 전통적인 한국 초상화 제작 기법에서 아주 중요하게 언급되는 전신사조와 맞닿아 있습니다. 금민정 작가의 미디어 작품은 우리가 흔히 미디어 아트라고 하면 연상되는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호흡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지러우며 화려한 경험을 제공하는 미디어 아트와는 달리 그녀의 작품에는 문이 숨쉬고 창문이 바람결에 일렁이고 사전에 적힌 러브라는 단어에 심장이 심어져 있는 듯합니다. 그녀의 작업은 따뜻한 미디어 조각으로 불리우며 현대미술이 놓치고 갈 수 있는 인간미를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작가는 현재 DMZ 미술관의 대형 미디어 월 전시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정그림은 입체와 평면의 경계에서 유기적인 선의 형태를 탐구합니다. 단위를 의미하는 대표작 모노 시리즈는 하나의 끊이지 않는 선이 마치 공간 속에 그림을 그리듯 이어지며 일상 속에 존재하는 오브제의 모습을 비정형화된 꼴로 형상화합니다. 건축 자재 혹은 기계의 부속품인 튜브를 활용하여 말랑말랑한 질감과 긴 형태에서 영감을 받은 모노 시리즈는 생명이 없는 사물이지만 공간에 동적인 운동감을 부여합니다. 고양이 작가로 알려져 있는 이경미 작가는 이번 더리뷰 전시에 풍선 시리즈와 고양이 작품 그리고 디러 시리즈를 선보입니다.
작가의 작품을 대표하는 이 풍선 시리즈에는 한 가지 사연이 담겨 있는데요. 생계를 위해서 아버지가 판매하시던 알루미늄 포일 풍선의 느낌을 담은 작품입니다. 풍선이라는 것은 바람이 빵빵하게 들어있을 때에는 행복과 즐거움을 상징하지만 언젠가 시간이 흐르면 바람이 빠질 수 없는 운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풍선이라는 것은 행복을 상징하는 걸까요? 그 바람이 빠진 후에 허무함을 상징하는 걸까요? 전시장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최지민 작가의 작품을 만나보시겠습니다. 화사한 색감이 특징인 최지민 작가는 화면에 정확하게 2분의 1 지점에 수평선을 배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통적인 방법에서의 풍경화는 보통 화면의 3분의 1 지점 또는 3분의 2 지점에 수평선을 배치하죠. 그 이유는 화면의 안정감을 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작가는 이렇게 불안하게 화면을 딱 2분의 1로 나눈 후에 이 지점이 어색하지 않도록 사물이나 인물을 배치합니다. 이번에 출품한 Walking Through the Field 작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인데요. 작가는 이 작품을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녀온 이후에 완성했습니다. 마치 저녁 노을이 지는 평원을 걸어가는 듯한 이 장면은 우리에게도 우리의 인생에서 내가 지금 어느 지점을 어떤 모습으로 걸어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끔 하는 작품입니다. 이해강은 애니메이션과 그래피티, 퍼포먼스, 그리고 페인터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 참여 작가 중에서 최연소 그룹에 속하는데요. 작가 특유의 힙함을 담아 이번 전시 더 리뷰의 포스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작가 스스로가 탈 영역의 경계자이다 보니 그는 전혀 다른 대상을 섞어 새로운 존재를 만들어내는 것을 즐깁니다. 이를테면 작가의 2019년 Mashed Potato 전시에서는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문화인 빠른 년생 제도에서 착안해 각 해를 대표하는 동물의 띠를 섞어서 새로운 동물을 만들어내었고, 그 다음 전시 노블레스 컬렉션의 파이널 플래시 전시에서는 악당을 섞어 주인공에 대적하는 하이브리드 슈퍼 악당을 만들었죠. 작가는 이러한 혼합 과정에서 애니메이션의 기법인 morphing 기법을 사용합니다. 임의적으로 섞은 이미지가 아닌 양쪽의 현상을 각각 그린 이후에 프로그램에 대입해 흥미로운 지점을 포착하고 그 지점을 페인팅으로 옮깁니다. 이렇듯 밀레니얼 세대의 작가들은 그들의 작업 과정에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요. 이것은 앞에서 만나보신 최지민 작가의 작업 과정과도 연결됩니다. 아마도 이들에게는 수치로 환산된 일종의 증거가 필요한 세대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끔 하는 지점입니다. 센정 작가는 자신을 A painter라고 묘사합니다. 마치 A warrior, 전사와도 같은 자세로 페인팅에 임하는데요. 굉장히 섬세하고 정제된 감각을 단련한 작가는 캔버스라는 하나의 창 앞에 선 페인터로서 숙명적으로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활동 중인 작가는 어린 시절을 전주에서 보냈습니다. 문인화와 서예를 접할 기회가 많았던 유년기의 경험은 그대로 작가의 감수성 안에 녹아들어 오늘의 작업을 있게 합니다.
동양화의 색감과 화선지에 그려진 먹의 필력, 그리고 농담을 서양화의 캔버스 안에서 구현하고자, 그리고 동서양의 미의 접점을 찾아 궁극적으로 시대를 초월한 가장 세련된 화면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그의 작업에는 흐리지만 강한 아우라가 담겨 있습니다. 다음 만나보실 작품은 우국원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그를 페인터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우국원 작가는 조각에서부터 설치에 이르기까지 넓은 영역을 소화할 수 있는 작가입니다. 그동안 우국원의 페인팅을 보아오시던 분들께서는 이번 작품이 다소 신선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2017년도 살롱드 H에서 진행되었던 스타맨 프로젝트 install 전시의 일부입니다. 존경하는 아티스트가 세상을 떠난 그날 작가는 친구들과 함께 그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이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브라스로 만들어진 십자가에 각각 작가가 존경하는 아티스트의 이름을 적고 그들이 세상을 떠난 나이 그리고 그 죽음의 사인을 적은 100개의 십자가가 전시장 천정에서부터 바닥에 이르기까지 별처럼 전시되고 그들의 음악이 전시기간 내내 흘러나왔습니다. 그로부터 4년이 흐른 이번 더 리뷰 전시에서 그 십자가 중에서 10점을 선정해서 그 십자가 위에 작가 특유의 오일 페인팅 기법으로 그들의 portrait을 그려넣습니다. 세상에 와서 불꽃 같은 삶을 살다간 그들이 이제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 편안한 영면에 안정되었기를 바라며 작가는 이 작품의 제목을 머틀리 크루의 노래 제목에서 따온 Home Sweet Home으로 명명합니다. 다음 만나보실 작품은 프랑스에서 활동 중인 이진우 작가의 작품입니다. 아트조선 인터뷰에서 기자가 이진우 작가님께 작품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작가는 돌연듯 화산에 대해서 얘기했다고 합니다. 기자님, 화산이 폭발하는 광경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작가님은 하와이에 계시는 교수님을 만나뵈러 가는 길에 화산이 폭발하는 것을 볼 경험을 하셨는데요. 화산이 폭발하는 그 장면, 그 광활한 울림과 화산재를 바라보면서 작업에 새로운 영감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지구가 폭발하는 것과 같은 그 에너지를 그는 그의 화폭에 고롯이 담아왔습니다. 작가의 작업은 노동이라고 말합니다. 숯을 수백 번, 수천 번 갈고 한지를 입히는 작업을 수없이 반복합니다. 애써 한지 위에 올려놓은 숯을 갈아 없애는 행위는 작품에서 작가가 온전히 빠져나오기 위한 작업으로 작품이 완성되는 순간 작가는 작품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 작품 앞에서 여러분들이 작품 속 주인공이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김근태 작가의 작품은 크게 두 가지 시리즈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돌가루를 소재로 한 석분 작업 숨 시리즈와 왼쪽에 보시는 유화를 소재로 한 결 시리즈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결 시리즈에는 획을 긋는 작가의 숨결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느 지점에서 그가 멈추었는지, 어느 지점에서 곧게 나갔는지 마치 도공이 도자기를 빚어 올리듯 작가가 물감을 캔버스에 바르는 그 순간의 숨과 에너지가 화면에 그대로 표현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숨 시리즈는 돌가루를 미디엄에 섞어서 캔버스에 부은 후에 그대로 흐르게끔 내버려둔 작업입니다. 숨 시리즈보다 화면에서의 작가의 액션이 빠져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물성 그대로 자연스럽게 흘러서 화면 위에 그림을 그리게끔 내버려둔 저 작업은 작가가 지향하는 세계와 가장 맞닿아 있습니다. 유화와 석분을 주재료로 다루는 작가는 화면 속 어떠한 형상과 이미지를 의도하지 않습니다. 다만 붓이 지나고 간 붓질의 흔적, 돌가루를 흔들며 마치 파도가 휩쓸고 간 모래사장의 파도의 흔적처럼 그저 화면에 남아있는 흔적을 보고 우리는 상상할 뿐입니다. 상상할 자유, 김근태 작가의 작품 앞에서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Art and Science를 전공한 지근욱 작가는 사물의 물리적 속성에 관심을 갖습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작은 입자로 되어 있고 이 입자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운동한다는 이 법칙은 빛에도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작가는 작은 움직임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지속적이고 큰 파장에 매료되었습니다. 그의 작업은 마치 시계의 태엽을 감듯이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행위를 통해 마침내 고요하지만 공간 전체에 강하게 퍼져나가는 울림을 만드는 것을 지향합니다. 김지아나의 작품은 마치 도자 작업을 연상시킵니다. 생명이 깃든 살아있는 작품을 하고 싶은 작가는 그 작업 소재를 흙으로 삼았습니다. 처음에는 흙과 참으로도 많이 싸웠다고 말하는 작가는 만들고 싶은 모양을 잡아서 가마에 넣으면 자꾸 흙이 빠지고 쓰러지더라. 마음처럼 되지 않아 흙에게 역정을 내보기도 하소연해보기도 했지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단순하지만 확실한 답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작업이 쉽게 풀렸다고 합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꽃잎처럼, 때로는 물결처럼, 때로는 산맥처럼 보이는 김지아나 작가의 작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고상금 작가는 화면에 진주알을 촘촘히 박아넣는 작업으로 새로운 조형 언어를 만드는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주알 하나하나는 문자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 신문기사, 소설, 노랫말로부터 법률 서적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이야기를 담아냅니다.
특별히 이번 더리뷰 전시에 소개되는 작품 중 BTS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라는 작품은 아트조선과의 인터뷰 도중에 진주알이 담고 있는 의미를 노랫말에 차용하는 아이디어로 기획된 작품입니다. 아미 여러분들 미리 환영합니다. 민병헌 작가는 아직까지도 아날로그 작업을 고집합니다. 특별한 고집이라기보다는 이 작업마저 편하게 한다면 내 자신에게 너무 미안할 것 같다. 작업만큼은 고생스럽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작가는 말합니다. 왜 디지털 작업을 안 하냐고 묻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말을 전합니다. 세상에서 누구보다 이 작업을 디지털화시켜 대형 작품으로 보고 싶은 사람이 나 아닐까요? 문명의 이기를 최소화하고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진 그 끝을 전시된 작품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전시된 작품 중 작가의 거처인 군산에 머물며 최근 작업한 남녘 유람 작품을 눈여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정희승은 사진을 통해 대상의 본래 의미와 이면에 존재하는 의미를 탐구해왔습니다. 나아가 사진 매체의 한계와 가능성을 모색하는 작업을 이어왔습니다. 정희승은 대상이 존재하는 공간과 시간 또는 구성 배열과 배치를 다양하게 변주하여 대상을 명확하게 규정할 수 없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상태로 만듭니다. 작가의 적극적인 개입과 연출은 카메라가 단편적 외면을 재현하기보다는, 즉 대상이 무언가가 되어가는 현재 진행형 모습을 담아내도록 하였습니다. 감각적으로 정제된 정희승의 화면은 보는 이의 주관적 경험을 바탕으로 한 해석을 유도함으로써 바라본다 라는 시각적 행위를 소통의 경험으로 확장시킵니다.